아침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사십일 절입니다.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는 그의 배가 그의 신이다. 오늘 본문을 죄의 창으로 보면 세상이 복음을 거부하는 이유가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죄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십구 장 이십오 절입니다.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바울이 에베소를 떠나려 하던 때쯤 바울이 전하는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일어납니다. 도는 그 길이란 뜻으로 일 세기 기독교는 그 길이란 말로 알려졌습니다. 기독교가 그 길로 알려진 것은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예수님이 아버지께로 가는 유일한 길이라고 선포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에게 위협이었습니다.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은 서로의 종교성을 인정하는데 유독 복음만 그 길을 전하며 우상들은 신이 아니라는 메시지를 전하니 그들의 종교가 헛되게 여겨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데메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이러한 도가 전해지는 것을 참지 못하고 소동을 일으킵니다. 그는 우상 비즈니스를 하는 자로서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드는 자입니다. 그는 직공들을 두고 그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사업이 위협을 받자 그 도를 에베소에서 몰아내려고 직공들과 우상을 만들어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서 선동하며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이 도가 우리의 생업을 위협한다고 말합니다. 그는 바울이 전한 복음의 내용을 너무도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데메드리오는 스스로 맞는 말을 하면서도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 신이 아니라는 바울의 말을 반박하려고 이 말을 합니다. 이러한 어리석음은 이사야 선지자가 지적한 바입니다. 우상을 만드는 자들이 자기 손으로 만든 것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너는 나의 신이니 나를 구원하라고 말하는 것은 그들의 눈이 가려서 보지 못하고 그들의 마음이 어두워져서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마음에 생각도 없고 지식도 없고 총명도 없기에 자기가 땔감으로 베어온 나무를 가져다가 얼마는 불을 피워 떡을 굽기도 하고 얼마는 신상을 만들어 경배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스스로 거짓에 속고 삽니다. 오직 하나님이 계시의 말씀으로 사람의 눈을 여시어 진리를 보게 하지 않으시면 사람은 스스로 허탄한 마음에 미혹되어 자기 손으로 만든 우상에게 굴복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우상을 만드는 자들의 결국을 예언했습니다. 신상을 만들며 무익한 우상을 부어 만든 자가 누구냐? 보라, 그와 같은 무리들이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그 대장장이들은 사람일 뿐이라. 그들이 다 모여서서 두려워하며 함께 수치를 당할 것이니라. 데메드리오는 영원히 두려움과 수치를 당할 것을 생각하기보다 지금 당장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는 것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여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이 떨어질까 염려합니다. 데메드리오의 말을 들은 사람들은 생업이 위협받는다고 생각해서 그 도의 분노를 표출하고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라고 소리칩니다. 나는 진리를 따를 때 하나님이 나의 생업에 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압니까? 데메드리오의 선동으로 인하여 에베소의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의 일행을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들어갑니다. 이 일을 알고 바울도 들어가고자 하는데 아시아 관리 중에 바울의 친구된 자가 말립니다. 연극장에 모인 자들 가운데 유대인들은 자기들 가운데 알렉산더를 앞으로 밀어내어 손짓하며 유대교와 그 도가 아무 상관이 없다고 변명하라고 합니다. 하지만 에베소 사람들은 그가 유대인인 줄을 알고 같은 뿌리를 둔 종교를 배격하고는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기를 두 시간을 이어갑니다. 이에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며 에베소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돌의 신전지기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고 하며 경솔히 행동하지 말 것을 권합니다. 그는 법정에서 피차 고발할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까닭도 없는 이 불법 집회로 처벌받을 위험이 있다고 경고합니다. 고린도에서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로마의 법이 개입하여 바울과 일행을 지켜줍니다. 생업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세상 법의 위협을 받자 법이 두려워서 생업에 지장이 없게 하려고 흩어집니다. 이들만 아니라 땅의 일을 생각하는 모든 자는 자기들의 배가 신이 되어 배를 채워줄 돈벌이는 무엇이든지 쫓아가고 생계와 돈벌이가 위협받으면 복음을 내팽개치고 거부합니다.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의 공통의 우상은 그들의 배입니다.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주님, 생계는 결코 진리를 따르는 일보다 우선될 수 없고 진리를 따르지 못하는 변명이 될 수 없습니다. 모든 세상 염려를 주께 맡기고 주의 나라와 의를 먼저 찾도록 도와주옵시고 주가 창성하게 하시는 생업으로 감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